아멘.
믿음은 뭐라겠죠? 바라는 것이 실상이다 이거예요. 자, 여러분이 아픕니다. 아픈데 병이 지금 병원 가서도 안 나고 기도해도 안 나고 그러면 어떤 기도를 하라고? 믿음의 기도는 뭐야? 바라라 이거야. 내가 지금 주님의 영이 막 지금 기름 부음이 임해서 보혈이 임해서 내가 치유되는 걸 바라보라 이거야. 이미지 메이킹. 내가 지금 영 환시가 안 열렸어도 그렇게 바라보고 믿으라 이거야. 다음에 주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es Jesus thank you 하면 주님 미안해서도 고쳐줄 거죠. 왜냐하면 이게 지금 이 믿음의 법칙이에요 지금. 근데 막 아이고 아이고 내가 또 기도했는데 진짜 나 안 돼요. 나는 안 돼요. 목사님이 하면 될 텐데 나는 안 돼요. 막 이렇게 되면 항상 이 영적인 전쟁은 내가 스스로, 저는 여러분한테 개개인을 형이 숙제해주듯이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. 이게, 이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. 여러분이 스스로 할 수